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그 시내 광야에 도착을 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율법을 받고, 그리고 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 성막을 만드는 일이었지요. 성막을 다 만들고 그리고 이제 진영을 갖추게 됩니다. 가운데 중심에 이제 황금의 집이라고 불리는 성막이 있고, 성막 앞부분에는 제사장들, 모세 가족과 제사장들이 성막 앞에 이제 텐트를 치게 되고, 그리고 남쪽에 고핫 자손, 뒤쪽에 게르손 자손, 이제 북쪽에 므라리 자손이 이제 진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12지파가 이 이제 성막을 중심으로 둘레 쭉 진을 치게 되는데, 동쪽 편에는 유다 진영이 이제 진을 치게 되고, 남쪽에는 루벤 지파, 루벤 진영이 진을 치고, 뒤쪽에는 에브라임 진영이, 그리고 북쪽에는 단 진영이 이렇게 이제 빙 둘러 진을 치게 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이 많은 군대, 지금 이스라엘 백성 자체를 군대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끄는 군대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군대가 움직일 때에 지금은 거의 이제 그 무전기 있죠. 무전기를 가지고 다 이제 연락을 하고 합니다. 근데 이 무전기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언제나 나팔이었어요. 이때부터 최근까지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도 이쪽 그 어디 효성동에서 이쪽 그 가정도로 넘어가다 보면 거기 군부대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 이제 파병부대인데 거기에 이 저녁쯤 되면요, 나팔 소리 들려요. 요즘에는 이제 나팔을 직접 부는 게 아니라 앰프로, <laughs> 그렇죠. 그 스피커를 통해서 보내지요. 옛날에는 나팔 다 불었으면, 저희 때만 해도 나팔을 불었어요. 근데 그 이후로는 지금 다 방송 장비가 있어가지고 그냥 이제 음악을 틀어놓으면 그 이제 트럼펫 소리가 나가서 이제 군인들이 이제 일과가 끝났구나, 일과가 시작하는구나 알 수 있는데, 요즘에는 그런 것도 없어요. 지금 시간 맞춰서, 시계에 있으니까 시간 맞춰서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까지도 이 나팔 소리가 군대가 움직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나팔, 은으로 나팔 두 개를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나팔을 오늘날로 비교해 보면 이제 트럼펫으로 생각하면 되는데, 이 나팔을 부는 게 이제 부는 사람들이 따로 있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은으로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부는데 누가 불어요? 제사장이 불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은요, 하나님 가장 가까이에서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8절에 보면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여러분, 나팔은 제사장이 붑니다. 그리고 이 나팔은 신호예요. 신호다 보니까 여러 가지 신호가 있어요. 이제 저희들이 이제 군대 생활할 때는 예를 들면 기상나팔, 그리고 식사나팔, 휴식나팔, 그리고 일과 끝나는 나팔, 그리고 이제 밤에는 점호나팔을 불어요. 그러면 이 나팔 소리가 다 다르지요. 그럼 아, 이거 밥 먹으라는 소리구나. 또 아, 이거는 이제 끝났다는, 일과가 끝났다는 소리구나. 그런 이제 군인들이 알고 그에 따라서 행동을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팔 두 개를 한꺼번에 불면 온 회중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다 그 성막 앞으로 모여서 모세에게 나오고요. 하나만 불 때는 지휘관, 천부장들만 와서 모여 모세에게 나오고, 그리고 이제 출발할 때는 크게 불면 크게 한 번 불면 동쪽 지파가 출발하고, 두 번 불면 남쪽, 세 번 불면 서쪽, 북쪽 이렇게 출발하는 것에 대해서도 출발 신호로 나팔을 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크게 불지 않고 작게 불 때는 회중, 여기 이제 회중이라고 되어 있는데 전체 회중과 일부 회중, 이렇게 사람들을 모을 때에 이렇게 작게 소리를 크게 하지 않고 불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죠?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알아들어야 돼요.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지 못하면 행동이 제각각인 거예요. 그러니까 부는 사람도 정확하게 소리를 내서 불어야 백성들이 그 소리를 따라 움직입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분별할 수 있는 제사장이 부는 거예요. 하나님 가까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알고 있는 자가 백성들의 그 뜻을 선포하면 백성들은 그 소리를 알아듣고 거기에 따라서 지금 회중 전체가 모여야 될지, 또 지휘관들이 모여야 될지, 지파들이 출발을 해야 될지 멈춰야 될지 알고서 행동할 수 있는 거지. 또 한 가지는 여러분, 이렇게 나팔 소리를 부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왜 하나님께서 나팔을 불라 했을까? 우리 9절을 한번 볼까요? 9절 같이 읽어봅니다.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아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자, 나팔을 부는 첫 번째 이유는 행동이에요. 그렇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행동하기 위해서 나팔로 신호를 보냅니다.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알도록. 두 번째는 전쟁에 나갈 때 나팔을 불라 하였어요. 전쟁에 나갈 때 나팔을 부는데, 이 나팔을 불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어떻게 하리라? 구원하리라. 그래서 이 나팔 소리가 군대에서 쓰는 겁니다. 군대에서 진격할 때도 그렇고 이 나팔 소리가 우렁차게 울려 퍼질 때에 그 소리에 군인들은 용기를 가지고 적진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셔요. 여호와 하나님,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이 나팔 소리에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10절에 보면요, 너희 희락의 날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고 또 무엇을 해요? 나팔을 불라 했어요. 그래서 여기 기쁨의 날 나팔을 붑니다. 또 정한 절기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 또 초하루에, 매월 초하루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나팔을 불어서 그 날을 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나팔 소리는 언제나 여기 10절 후반부에 보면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그래, 이 나팔 소리와 함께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우리가 움직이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는 거예요. 자, 오늘날 그러면 이 나팔은 무엇을 이 나팔 소리로 대신할까요? 우리는 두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종말의 때, 그렇죠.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재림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나팔 소리가 온 세상에 울려 퍼질 때에 주님이 오실 것을 늘 염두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앞에 늘 부르짖어야 돼요. 부르짖음. 우리의 부르짖음은 뭡니까? 기도죠, 기도. 기도의 나팔이 늘 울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요. 들으시고 또 우리를 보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팔을 불 때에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움직이셨던 것처럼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깨어 기도할 때, 그렇죠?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또 한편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울리는 나팔은 뭘까 생각해봐요. 그 나팔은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을까.
근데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면 엉뚱하게 행동하는 거예요. 엉뚱하게. 이단들이 그런 거잖아요. 자기네들은 그게 좋아서 움직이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알아들으면 결국 망해요. 이단들이 언제나 그래요. 처음에 막 흥합니다. 전 세계에 뭐 오직 그거밖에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요, 10년이 가고 20년이 가고 30년이 가고 또 교주들이 죽고 그러면, 그리고 이제 또 그 후손들이 이제 돈 다툼하고, 지금 통일교는 거의 종교라고 하는 색채가 없어졌잖아요. 돈만 남은 거예요. 돈만 남은 거. 박태성의 전도관도 마찬가지고요. 통일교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이 신천지 아무리 그래도요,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아무리 그래도요, 일어났다가 또 슬그머니 이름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진리라고 하는 것은 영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분별하고 그 말씀을 제대로 분별한 백성들이 가는 그 길은 언제나 형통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두 가지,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귀 기울여 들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나팔을 불어서 하나님을 깨워야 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깨어 계시지만 사실 우리가 부르짖으면서 우리 의식 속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깨어지는 것 같아요. 깨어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못 느껴요. 계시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거든요. 부르짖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우리가 생각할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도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대에 하나님의 나팔 소리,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그대로 행동함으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서 그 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또 한편으로 보면 우리 하나님을 깨우는 우리의 나팔 소리, 즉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